여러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어떤 뭐랄까 인문학 어, 종류 중에 하나가 삼국지가 있습니다. 삼국지. 어, 다 삼국지 들어보셨죠? 유비, 관우, 장비 해가지고 도원결의 맺어가지고 또 이후에 막 삼고초려하면서 제갈량을 초빙하고 위촉오 융중대를 어, 해가지고 위촉오 천하 삼분지계 막 이런 거 하면서, 예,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예, 원피스입니다. 원피스. 그 루피 나오는 원피스인데요. 제가 이 원피스 책을 일 권부터 칠십 권까지 집에다 모셔놨는데 제가 이거를 언제였지? 중학교 때 이렇게 막 차곡차곡 모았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를 모으면서 나도 모르게 막 엄마 아빠한테 용돈을 막 달라고 했나 봐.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심각한 이제 눈으로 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하루는 우리마 너 학교에서 혹시 돈, 돈 뺏기니? 이렇게 물어보실, 예, 왜 안, 어, 이거 웃긴 얘기인데 미안합니다. 아무튼, 예, 아무튼, 예, 그럴 정도로 막 용돈을 타서 삼국지를 모았는데 그 지난번에 저희 위드 축제 주제가 보물찾기였잖아요. 거기서 막 발대식 하면서 막 누구는 막 루피로 상디로 조로로, 예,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런 표정을 원했어요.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하면 그게 뭔데 오더가 하면서 저를 계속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실 거잖아요. 그렇죠? 이 예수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지혜로 예수님께서 그 많은 것들을 당신께서만 아시는 언어와 어떤 그런 것들로 말씀하셨다면 제자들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그게 뭔데요, 예수님? 계속 그렇게 막 여러분들 지금 표정처럼, 지금 저를 바라보는 표정처럼 그런 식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눈높이 차이의 극복을 위해서 비유로 계속 계속 설명하셨다고 오늘 본문에도 기록을 하고 있죠. 마치 예수님께서만 아시는 단어로 어떤 그런 말씀으로 계속 이야기하셨다면 이해하지 못하고 복음이 퍼져나가지 못했겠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눈높이 교육을 하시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였다? 비유로, 비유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 이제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두 가지 모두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각각의 비유를 살펴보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말씀 나누고 또 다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비유는 뭐냐? 씨를 뿌리고 씨가 자라남을 이야기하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하나님 나라죠. 우리가 사실 익숙한 씨 뿌리는 것에 대한 비유 하나 알고 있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알고 있죠. 씨가 뿌려질 때 길가에도 뿌려지고 돌밭에도 뿌려지고 가시떨기에도 뿌려지고 또 좋은 땅에도 각각 뿌려지는데 이 뿌려진 곳에 따라서 열매를 맺기도 하고, 많이 맺기도 하고 또 맺지 못하기도 한다. 우리가 이 비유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알고 있죠.
이 비유는 무엇을 말하냐? 언제나 동일하게 뿌려지는 복음에 대해서 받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결실을 맺을 수도 있고 맺지 못할 수도 있다. 즉 복음을 상수로 또 받는 사람의 마음을 변수로 이야기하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오늘 씨 뿌리는 비유는 조금 다릅니다. 특별하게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이 이십육 절부터 시작하는 비유는 사람이 씨를 뿌리지만 그 사람이 이 씨앗이 어떻게 자라나는지는 도저히 알지 못한다라는 내용의 비유예요. 인간이 씨를 자라게 할 수 있는 어떤 조건은 마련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씨를 자라게 하는 능력이 농부에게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즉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제자들도 그렇고 오늘 말씀을 선포하는 저나 또 듣고 있는 여러분들, 결국 궁금한 건 뭡니까? 이게 그래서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결국 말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 나라는 씨앗을 뿌린 뒤에 시간이 되면 추수할 때가 오듯이 하나님 나라가 지금은 모호하고 숨겨져 있을 수 있지만 영광스럽게 나타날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싹이요, 이십칠 절을 보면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이런 기록이 있죠. 이 표현은 뭐냐면 농부가 인식하고 있는 순간에도 혹은 인식하고 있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싹이 날아서 나, 나서 결실하는 과정을 설명을 하는 거죠. 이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어떤 인간의 능력에 의해 그것에 달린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곡 중에 어노인팅의 곡 중에 이런 곡이 있어요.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 네, 이런 곡이 있는데 어, 이, 우리가 씨 뿌리는 자, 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 씨 뿌리는 모든 것들, 선을 행하는 것들, 우리가 또 어떤 것들, 다 사명을 감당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하는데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개사해서 한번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씨를 뿌리면서 낙심치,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예, 씨 뿌릴 때 참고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선을 행하면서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맺게 하시는 분이 분명히 계시고 그 믿는 우리가 그분이, 우리가 믿는 그분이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줄 안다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씨 뿌리는 사명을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낙심치 말고 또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또 사역의 자리에서 묵묵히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늘 씨 뿌리는 비유, 첫 번째 비유고, 두 번째 말씀하신 비유는 뭐냐면 겨자씨의 비유예요.
예로부터 유대인 세계관에서 겨자씨는 어떻게 인식됐냐면 가장 작은 씨다라고 인식이 됐습니다. 이게 실제로 가장 작은 씨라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세계관 안에서 가장 작은 씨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도 이제 가장 작은 것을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겨자씨를 들어서 설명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그러, 그림을 몇 개 준비했는데 실제로 겨자씨가 매우 작습니다. 매우 작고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준비한 사진을 보면 이 손가락에 정말 손톱보다도 훨씬 작은 이 씨가 나중에 이런 저 사람보다 몇 배나 큰 이 나무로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어, 이 작은 씨에서 새가 와서 쉴 수 있을 만큼 이 놀라운 성장을 한다는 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성경을 보면 오늘 본문을 보면 많은 어, 이 겨자씨 나무가 겨자씨가 나무가 돼서 많은 가지를 낸다는 표현이 있는데, 물론 겨자씨가 엄청나게 큰 나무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익숙한 표현을 들어서 설명하시는데 그 예수님께서 쓰시는 익숙한 표현은 뭐냐면 많은 가지, 즉 무엇을 표현하냐면 나무는 제국을 상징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큰 나무가 큰 제국을 상징한다는 이 표현이 매우 익숙해요. 왜냐하면 구약에서도 계속 여러 선지자들이 이 비유를 사, 이 사용했기 때문에 이 많은 가지를 내는 나무, 즉 이건 뭐냐? 큰 제국을 상징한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즉 겨자씨로 설명하는 이 비유에서 하나님 나라는 뭐냐? 이 비유는 바로 천국이, 바로 천국이 사람들의 시각에서 볼 때는 그 어떤 정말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겨자씨보다 미미하고 또 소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을 말하지만 이 하나님 나라가 결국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미미한 시작일 수 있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처럼 그런 것, 겨자씨만한 것처럼 보일 수, 초라하게 보일 수 있지만 어, 그런 게 아니다. 사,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사실 한, 한 구십오 퍼센트는 별로 관심 없어요. 근데 한 우리의 말을 기울여주는 그 오 퍼센트가 사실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정말 이후에 크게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게 되고 또 믿음이 자라나게 되고 그런 모습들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이야기하면 사람들 관심이 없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냐고 하면서 예, 별로 당장 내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것은 사실 예수님의 사역과도 너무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정말 작고 작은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시죠. 그 곁에는 정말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아야만 했던 어, 거짓 동정녀가 있죠. 우, 우리가 생각하기엔 거짓이 아니지만 사람들 보기에는 거짓 동정녀가 있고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계시고 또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는 어땠습니까? 정말 화려함과는 전혀 관련 없는 메시아라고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배경 속에서 자라나셔서 그분의 사역은 더 보잘것없고 초라했죠. 죄인들과 함께 가시고 정말 세, 사회에서 보잘것없는 어부들, 죄인 중에 죄, 죄인이었던 세리들, 좀 하층민이었던 어떤 열심히 열심 당원이라고 말하는 이런 하층민들, 정말 병자들, 여자들과 어울리시다가 어떻게 되십니까? 초라하게 돌아가시죠. 십자가에 돌아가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 복음이 세계로 뻗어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천국은 어떤 뛰어난 사람의 마음속에서가 아니라 가난한 어부들과 역사의 무대에서 정말 초라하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마음에서 자라기 시작해서 세계로 이제 번져 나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사도행전도 보면 목수였던 예수가 죄수로 처형되는 아주 미미하다 못해서 비참한 어떤 결과처럼 보이지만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성령께서 오시는 것으로 연결되는, 그래서 삼천 명이 믿게 되고 오순절에 오천 명이 더 믿게 되고, 그때는 제자들이 예수님 돌아가셨을 때는 벌벌 떨고 있다가 벌벌 떨고 있었는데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비롯해서 계속해서 복음이 퍼져나가는 그 모습이 정말 겨자씨가 처음에는 작고 초라했지만 이후에 정말 많은 결실을 맺는 것처럼 어떤 예수님의 사역과도 이 하나님 나라 천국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닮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이 천국에 관한 것이죠. 지금 우리 세계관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고 연약해 보이는 것들이 이후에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모든 상수와 모든 변수가 되어서 역전케 될 것을 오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겠습니까? 우리가 선을 행하면서 씨를 뿌리면서 낙심치 말고 또 이 겨자씨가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때까지 우리는 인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내는 사실 미련해 보이죠. 인내는 연약해 보입니다. 그러나 인내는 우리에게 분명히 결실을 맺게 해줄 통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내라고 해서 마냥 수동적이고 그냥 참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역하면서 정말 방 안에서 매일 기도로 씨를 뿌리는 것, 그리고 매일 나의 경건 생활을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 그냥 가만히 구석에 박혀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그 자리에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그 저의 세대는 여러분 세대와 다릅니다. 저의 세대는 어, 솔직히 말, 좀 나이 차 때문에 창피해서 말씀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저 어렸을 때는 컴퓨터가 없었어요. 컴퓨터가 없어서 이 말은 뭐냐면 다른 유혹들이 많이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세대는 이 도파민 뿜뿜의 시대 아닙니까? 딱 유튜브 딱 틀면 재밌는 거 너무 많고 또 나가서 늘길, 즐길 거, 놀 거 너무나도 많은 시대죠. 그 시대 속에서 사실 저보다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해간다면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어주신 것보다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것이 훨씬 많을 거예요. 왜? 여러분들은 그것들을 이겨내고 했으니까, 참고 인내했으니까. 저의 시대보다 더 어려운 시대에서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해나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예비하신 그 어떤 복이 훨씬 더 클 것이라는 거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저는 믿습니다. 이런 것들을 인내하다 보면 정말 볼품없고 작은 겨자씨처럼 보이는 우리가 가진 생명이 다시 한번 더 큰 생명으로 연결되고 퍼져가고 더 크게 될 것이라는 것. 이것이 천국의 어떤 원리라는 거죠.
우리는 생명이 들어있고 복음의 능력이 담겨있는 사람들이죠. 지금은 작게 보일지라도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순종하고 인내하는 가운데 사랑을 실천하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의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나아갈 때 정말 마침내 세계를 뒤엎었던 그 놀라운 복음의 능력, 이들이 어떤 칼과 총, 보이는 화려한 것들로 로마를 정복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복음, 어떤 그 사랑으로 로마가 결국 뒤집어지고 정말 그 기독교 국가로서 거듭나게 됐던 것, 사랑으로 그 나라를 정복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따라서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천국의 기쁨을 맛볼 때까지, 또 기쁨으로 단을 거둘 때까지 더욱 하나님 편에서 살아가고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